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여 낙화암에 얽힌 흥미로운 이야기를 풀어볼 거예요. 낙화암 이름부터 뭔가 슬픈 전설이 느껴지지 않나요? 아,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가 숨겨져 있답니다. 낙화암은 백제 의자왕 때 백제의 운명이 다하자 삼천궁녀가 정절을 지키기 위해 백제의 멸망을 슬퍼하며 몸을 던져 죽음을 맞이한 곳으로 유명해요. 절벽 아래로 떨어지는 3,000명의 궁녀라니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그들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낙화암은 더욱 특별한 장소로 기억되고 있어요. 낙화암에 가면 먼저 아찔한 절벽 풍경에 압도될 거예요. 시원하게 펼쳐진 백마강을 바라보면 그 옛날 궁녀들의 슬픔과 비장함이 느껴지는 듯하죠. 바람에 흩날리는 강물결을 보며 백제의 마지막을 떠올릴지도 몰라요. 낙화암 정상에는 백화정이라는 정자가 있는데 이곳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정말 아름다워요. 탁 트인 시야와 굽이치는 강줄기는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낙화암은 슬픈 역사를 간직하고 있지만 동시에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곳이에요. 백제의 마지막을 기억하며 아름다운 풍경도 만끽할 수 있는 낙화암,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하셔서 그 웅장함과 슬픔을 느껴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